이 제품 쓰고 정말 효과 봤어요. 진짜 진짜 상쾌한 느낌. 머리꼭지에 치약을 바른 듯한 파우더를 딱 하나만 쓸 수 있다면 저는 이 제품 쓸 거예요. 뜨거운 물로 샤워해도 찬물로 샤워한 듯한 피부 온도를 2도 낮춰주는.
안녕 여러분, 도진입니다. 오늘은요, 더워진 날씨에 맞춰서 여름에 초점을 맞춘 올리브영 추천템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에는 시기를 조금 놓쳤어서 여름 추천템 영상을 못 만들었거든요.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이 많았는데 소개를 전혀 못해드려서 오늘은 그 쌓여있는 목록을 쫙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름철 추천템인 만큼 개운 상쾌한 느낌 주는 제품들 정말 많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오늘은 바디 제품이 대부분이어서 우선 페이스 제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로이비 쿨 앤 퓨리파잉 젤크림이에요. 로이비는 향수 쪽에서 많이 알려진 브랜드인데요. 기초도 정말 알짜배기입니다. 세상에 정말 많은 게 수분크림이고 또 그만큼 좋은 제품도 많지만 제가 여름에 딱 한 가지의 수분크림만 쓸 수 있다면 저는 이 제품 쓸 거예요. 그 정도로 정말 애정하는 제품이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참고로 내돈내산이에요. 우선 제형부터 보여드리자면 제형은 일반 수분크림보다도 훨씬 더 묽고 가벼워요. 제형을 손으로 만져보기만 해도 물기가 많이 느껴지는데요. 덜어서 얼굴에 올리면 스르륵 흘러 내려갈 정도로 묽어요. 제형만 보면 가볍게 발리는 만큼 보습감은 좀 부족할 것 같은, 금방 건조해질 것 같은 느낌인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수분감은 충분하고도 넘칠 만큼 주면서 보습감도 정말 딱 좋게 들어있어요. 가득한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꼭 잡아주는 느낌으로 제형에 비해서 보습감이 정말 좋은 편이라 저는 이 제품 가을까지도 썼어요. 이 제품은 제형 자체가 여름용이긴 한데 바르자마자 시원한 쿨링감이 느껴져서 더 여름에 적합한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수분크림 고르는 기준이 좀 까다로운 편이라 젤크림이라고 해도 쉽게 못 믿거든요. 수분크림 잘못 고르면 젤크림이라고 해도 얼굴에서 밀려나오거나 묘하게 답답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많은 양을 발라도 전혀 밀리지 않고 또 넘치는 수분감이 쉽게 날아가지 않아서 정말 좋았어요. 이 제품의 가장 좋은 점은 보습감 대비 두께가 정말 얇다는 점인 것 같아요. 여름에는 정말 조금만 두꺼워도 답답한 거 여러분 아시죠? 특히 메이크업한 상태에서 마스크 써야 한다 하면 정말 지옥이 따로 없는데 이 크림은 정말 가벼워서 이후에 뭐 선크림, 파운데이션, 파우더 등등 다른 제품을 올려줬을 때 부담이 훨씬 덜하더라고요. 물론 이후에 어떤 제품을 사용하는지 바르는 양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긴 하겠지만 이 제품만큼은 정말 정말 가볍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제형의 타 제품과 비교했을 때 시간이 지났을 때 기름이 훨씬 덜 끼더라고요. 이거는 피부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 기름이 훨씬 덜 꼈어요. 진짜 지성분들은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산뜻하지만 건조하지 않은 수분감 팡팡 주는 젤크림 찾으시는 분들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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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하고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름에는 파우더를 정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만약에 제가 올 여름에 파우더를 딱 하나만 쓸 수 있다면 저는 이 제품 쓸 거예요. 바로바로 이 제품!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쉬 파우더입니다. 제 최근 메이크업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우더를 쓴다 하면 이 바닐라코 제품일 정도로 저의 정말 찐 애정템인 그런 제품이에요. 파운데이션 특유의 끈적임을 소량으로도 정말 잘 잡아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양 조절을 해서 적당량 발라주면 너무 매트하지 않게 은은한 광은 돌지만 끈적임은 잡아주는 제품이어서 마스크를 쓸 때 특히 여름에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우선 외관부터 보여드리자면 최근에 이 바닐라코 파우더가 리뉴얼 됐는데요. 뭐 제형 변화나 사용감의 차이는 느껴지지 않고 패키지만 힙하게 바뀌었어요. 예전 제품이 제가 좋아하는 것과는 별개로 양이 너무 적게 나와서 사용하기가 조금 어려웠는데 이번에 리뉴얼이 되면서 일반적인 파우더 용기가 됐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티커를 떼서 버리지 않고 구멍을 두세 개 정도만 나오게 스티커를 다시 붙여서 쓰고 있어요. 이전 용기에서 구멍만 조금 더 컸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워요. 제형은 정말 곱디고운 가루 타입이에요. 개인적으로 타 파우더들보다도 입자가 더 얇다고 생각됐어요. 더 곱고 입자가 가벼워서 얼굴에 발랐을 때 텁텁하지 않게 가볍게 딱 번들거림만 잡아주는 그런 파우더입니다. 입자가 고우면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 파우더를 발라도 피부가 투명해 보여요. 광을 아예 삭제하는 건 아니고 살짝씩 광이 비쳐 보이는 느낌으로 연출이 된다고 해야 되나? 물론 그 광까지 다 잡고 싶다면 더 많은 양을 발라주면 되지만 그러면 조금 인위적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적당량을 발라주면 딱 예쁘게 피부 표현이 가능한 그런 파우더입니다. 텁텁한 느낌 없는 파우더 원하신다면 꼭 사용해 보셔야 하는 그런 파우더예요. 단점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굳이 뽑자면 새로 바뀐 이 용기가 파우더가 너무 왕창 나온다는 거? 제 기준 가격 대비 가장 괜찮은 파우더예요. 특히 여름에 가장 잘 맞는, 마스크를 쓰는 지금 시기에 쓰기 더 좋은 그런 파우더입니다. 진짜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이 영상을 제작하려고 한 순간부터 꼭 넣어야지 했던 그런 제품이에요. 바로바로 이 제품! 아로마티카 로즈마리 루트 인핸서입니다. 이 제품은 두피에 직접 뿌리고 흡수시키는 두피 영양 토닉인데요. 쿨링감이 넘쳐 흐르는 제품이어서 여름템으로도 정말 적합한 제품이에요. 우선 외관부터 보여드리자면 패키지는 입구가 툭 튀어나와 있는 스프레이 타입으로 입구가 눌리지 않도록 뚜껑이 하나 더 있어요. 입구가 튀어나와 있는 만큼 딱 두피 쪽에만 뿌려주기 좋은 제품이에요. 분사력은 정말 세서 일자로 쭉 나가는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더 두피 쪽에만 뿌려지는 것 같아요. 제형은 살짝 오일이 섞인 리퀴드 타입인데요. 손으로 만졌을 때 점도가 아주 살짝 느껴지는 정도였어요. 개인적으로 타 제품을 썼을 때는 묘하게 떡지는 듯한, 완전 떡진 것까지는 아니어도 제품이 묻었다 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다 마르면 완전 보송해져서 특유의 떡지는 느낌이 전혀 없어서 좋았어요. 오히려 저는 떡져 있는 상태에서 뿌리면 약간 보송하게 해주더라고요.
뭐 노세범 스프레이급은 아니지만 일단 적어도 떡지는 느낌은 전혀 없었고 오히려 기름을 살짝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쿨링감인데요. 뿌리면 아주 산뜻 상쾌한 쿨링감이 느껴져요. 약간 머리꼭지에 치약을 바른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 쿨링감은 뿌리자마자 느껴지는 것보다 뿌리고 나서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더 강하게 느껴져요. 진짜 진짜 상쾌한 느낌. 온 두피에 다 뿌리게 되는 정말 중독적인 쿨링감이에요. 다만 리퀴드 타입이어서 뿌리면 두피를 따라서 흘러내리기 때문에 손으로 문질러서 마사지 해주고 바짝 말려줘야 돼요. 이 제품이 쿨링감 자체도 잘 느껴지는데 이 쿨링감이 정말 오래가요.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 기준으로 강하게 화한 느낌은 적어도 15분은 가고 은은한 쿨링감은 진짜 1시간은 갔어요. 진짜 오래가죠. 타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정말 월등하게 시원했고 이 쿨링감이 오래 느껴져서 좋았던 제품이에요. 두피열 많으시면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데 이 시원한 느낌이 자극으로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두피에 상처가 있으시거나 쿨링감이 느껴지는 성분에 피부가 좀 예민하게 반응하신다면 이 제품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쿨링감 때문에 여름템으로 추천해드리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두피 강화와 뿌리에 영향을 주는 제품이어서 저처럼 잦은 탈색을 하시거나 머리카락이 얇으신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저는 이 제품이 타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정말 월등하게 좋게 느껴진 제품이에요. 쿨링감이 강한 거, 지속력, 그리고 머리카락이 떡지지 않는 거, 또 입구가 툭 튀어나와 있어서 두피에만 딱 뿌려주기 좋은 거 등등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서 저는 이 제품 컴퓨터 앞에 두고 그냥 쓰고 있어요. 일하다가 잠깐 리프레시가 필요할 때 몇 초 정도 딴짓하고 싶을 때 뿌려주면 정말 딱 좋거든요. 야외 활동할 때도 에어컨 밑에서도 쓰기 좋은 정말 완벽한 쿨링템입니다. 진짜 강추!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름철 바디템이에요. 뜨거운 물로 샤워해도 찬물로 샤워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게 하는 제품입니다. 바로바로 이 제품! 닥터브루너스 페퍼민트 퓨어 캐스틸 솝입니다. 이 제품은 너무 무거워서 옆에 두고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 너무 무거워. 이쪽에 놔야겠다. 제가 사용해봐야 하는 제품이 워낙 많다 보니까 좋아하는 제품이어도 재구매는 이렇게 큰 사이즈로는 보통 안 하는 편이에요. 재구매를 해도 작은 사이즈로 하는 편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름에 정말 팡팡 쓰는 제품이어서 이렇게 큰 사이즈로 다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사실 제가 이전에 올리브영 추천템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런데 그때는 페퍼민트 향이 아니라 티트리 향으로 소개를 해드렸었거든요. 그런데 여름에는 이 페퍼민트가 정말 국룰입니다. 피지를 아주 쏙쏙 빼주면서 쿨링감은 가득 줘서 정말 여름템으로 적합한 제품이에요. 특히 내가 지성인이다, 여름에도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한다 하시면 이 제품은 꼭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온몸에 사용 가능한 멀티 클렌저예요. 제형은 리퀴드 타입으로 보통의 바디 클렌저보다도 묽은 편이고요. 소량으로도 거품이 잘 나는 제품이에요. 쉽게 말해서 물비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제품은 온몸의 피지를 쏙 빼줄 정도로 세정력이 좋기 때문에 저는 바디용으로만 쓰고 있고요. 바디용으로만 쓰시길 추천드리고 싶어요. 특히 이 페퍼민트 향은요.
왜냐면 이 쿨링감이 바디에 쓰긴 딱 좋은데 얼굴에 쓰기엔 너무 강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실험해봤어요. <laughs> 완전 진짜 얼굴에 치약 묻히고 있는 느낌이어서 너무 자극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물비누기 때문에 머리카락, 헤어용으로 쓰기에도 적합하지 않아요. 굉장히 뻣뻣해집니다. 뻣뻣하고 완전 붕붕 떠요. 그런데 바디용으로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물비누기 때문에 묵은 때를 아주 쏙쏙 빼줘요. 피지를 쏙 빼주는 만큼 사용했을 때 건조할까봐 조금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여름 기준으로 바디에 썼을 때는 그렇게 건조함은 딱히 못 느꼈어요. 제가 이 제품을 주변에도 많이 영업해서 건성분들도 많이 쓰시는데 건성인 분들한테 물어봐도 여름에 쓰기에는 그렇게 건조하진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이 제품은 거품으로 문지를 때보다는 거품을 물로 닦아낼 때부터 굉장히 시원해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뜨끈한 물로 씻어도 시원함이 느껴지는 제품이어서 여름엔 정말 이만한 제품이 없다고 생각해요. 샤워하고 나와서 에어컨 안 켜도 에어컨 킨 듯한 그런 느낌이 들게 해주는 제품이어서 엿드셔 여러분. 여름에도 뜨거운 물로 샤워하시는 분들께 정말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헤어템! 여름에는 피지 분비가 많은 만큼 머리카락도 떡지기가 쉬운데요. 이 부분이 고민이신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요. 바로바로 이 제품! 라보에이치 노세범 샴푸입니다. 제가 그런 사람이에요. 피지 분비가 굉장히 많은 편이어서 머리카락도 금방 떡지는 편인데 저는 이 제품 쓰고 정말 효과 봤어요. 이 제품이 일단 다른 제품 쓸 때보다 기름지는 시간이 2배는 더 걸리더라고요. 우선 제형부터 보여드리자면 제형은 약간 점도가 있는 일반적인 샴푸 제형이고 거품도 쉽게 잘 나는 편이에요. 향은 민트 계열의 향이어서 여름에 잘 어울리고 어느 정도의 쿨링감이 느껴지는 제품이라 머리를 감고 나면 개운함이 느껴지는데 쿨링감 자체가 강하진 않지만 이 느낌이 생각보다 오래가서 좋았어요. 저는 애벌 샴푸를 하고 다시 한번 샴푸를 하는 총 2번의 샴푸를 해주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2번 다 이 샴푸를 썼을 때 노세범 효과가 제대로 느껴지더라고요. 한 번만 했을 때는 그렇게 큰 효과가 느껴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2번 다 이 샴푸를 써주고 있고 샴푸를 한 직후에는 머리카락이 좀 뻣뻣해지긴 하는데 뭐 다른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월등하게 그런 정도는 아니었고 또 트리트먼트를 해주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이진 않았어요. 그리고 드라이 후가 중요한 거잖아요. 저는 이 제품을 썼을 때 그렇게 두피가 건조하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오히려 비슷한 기능이 있는 다른 제품을 썼을 때보다 두피가 덜 건조하게 느껴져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노세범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탈모 증상 완화 기능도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제 머리카락이 그렇게 막 탈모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고 또 머리카락이 빠지는 양이 거의 항상 일정한데 이 제품을 쓰면서 유난히 덜 빠진다거나 뭐 그런 건 못 느낀 것 같아요. 하지만 더 빠지거나 두피가 건조하거나 가렵거나 하지 않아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일단 머리가 쉽게 떡지지 않는 부분에서 정말 만족하고 있는 제품이어서 저처럼 피지가 많으신 편이라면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지성분들을 위한 여름용 바디로션이에요. 니베아 아이스 쿨링 바디로션입니다. 이름만 봐도 감이 오지 않나요? 아이스 쿨링 바디로션. 바르자마자 피부 온도를 2도 낮춰주는 아이스 쿨링 케어라고 적혀있어서 궁금해서 구매해본 제품이에요. 사실 이 제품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하지만 저는 일단 너무 잘 쓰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제형부터 보여드리자면 제형은 바디로션 치고도 정말 묽은 세럼 같은 제형이에요. 굉장히 물기가 많은 제형이고 손바닥에 짜는 순간부터 시원함이 느껴집니다. 진짜 2도 낮추는 쿨링 케어가 맞더라고요. 그런데 이 쿨링감이 막상 몸에 바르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시원하긴 한데 에어컨보다는 선풍기 느낌? 쿨링감이 강하진 않지만 그만큼 순한 느낌이에요. 저는 이전에 보여드린 바디워시부터 좀 쿨링감이 강한 제품을 쓰고 있어서 오히려 비율이 좀 좋긴 했는데 오로지 쿨링용으로 이 제품을 구매하신다면 조금 아쉬우실 수도 있어요. 이 제품이 제형이 묽은 만큼 가볍고 흡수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요. 진짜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싹 흡수되고 끈적임 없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 제품이 조금 특이한 게 바디로션인데 살짝 보송하게 마무리가 돼요. 약간 파우더리한 느낌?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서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은데 이 보송함 때문에 보습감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아니면 여름이기 때문에 더 좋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보송함이 부분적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몸통 쪽은 파우더리한 게 마음에 들지만 팔다리 부분은 보습감이 더 느껴졌으면 해서 보습감이 아쉬운 부분에는 두 번을 발라주고 있어요. 두 번을 바르면 약간 촉촉 매끈하게 마무리가 돼서 저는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흡수가 정말 빠르기 때문에 두 번을 발라도 번거롭지 않았고 두 번 발랐을 때 느껴지는 특유의 매끈함이 너무 좋아서 요즘 바디로션은 이 제품만 쓰고 있어요. 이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여름이라면 건성분들도 이 제품을 한번 도전해보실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바디로션이지만 여름에 쓰기에도 부담이 없고 시원한 쿨링감이 느껴지면서 흡수가 빨라서 여름에 호다닥 바르기 좋은 바디로션 찾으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여름에 쓰기 좋은 올리브영 추천템 몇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는지 도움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들이어서 여러분이랑 같이 쓰고 싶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저의 영업이 조금이라도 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안녕!